안녕하세요. 늦잠을 잤습니다. 열 시가 넘었고요. 혈당 체크해 볼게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한동안 우울에 빠져 있었던 내당입니다. 이월 이십오일 이날이 늦은 생리를 시작한 지 사 일째 되는 날이었거든요. 공복 혈당이 높더라고요. 제가 원래 생리가 끝날 때쯤부터 시작해서 다음 배란 전까지는 혈당이 좋게 나오는 편이었거든요. 근데 가면 갈수록 혈당이 좋아야 되는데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더라고요. 생리는 끝났지만 내 몸에 이 호르몬들은 멈추지 않은 듯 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건강하게 좀 먹으려고 했습니다.
음! 잘 먹었습니다. 완전 맛있잖아. 아! 와우.
이렇게 먹어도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리브레를 또 달았습니다. 저는 생리가 삼, 사일이면 끝나는데 이번에 늦은 생리는 조금 길게 했긴 했습니다. 원래 제 상태라면 공복 혈당이 구십 대는 나와야 됩니다. 제가 영상은 안 찍었지만 조금 먹었다 싶으면 이백이 무조건 넘더라고요. 근데 계속 자극적인 음식들이 땡겼습니다. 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당시에는 뭐 짜증나고 이래도 아, 내가 스트레스 받아서 뭐하나, 이해하자, 넘어가자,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말거든요. 근데 제 몸에서는 그 스트레스를 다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거를 제 몸이 아파서야 알게 됩니다. 제가 받는 스트레스들이 머리로는 이해를 하는데 마음으로는 굉장히 아파하는 것 같아요. 참 제 뜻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. 이번에 이런 일을 겪고 나서 저는 제가 괜찮은 줄 알았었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 제가 좀 힘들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생리가 끝나면 컨디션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이제 늦은 생리가 끝났는데도 컨디션이 돌아오지를 않더라고요. 네, 제 몸은 여러 가지 감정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거였습니다. 생리가 끝나면 혈당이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제가 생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
무작정 괜찮은 게 아닌 슬픔의 시간도 가졌어야 했는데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슬픔을 외면했습니다. 또 하나 배웠습니다. 슬픔의 시간도 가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. 행복만 추구하며 다른 감정들을 외면했던 제 자신에게 정말 미안했습니다. 미안해, 내당아. 그 상황에 다이어트 해보겠다고 쉐이크 사십 개를 샀습니다. 사실 그냥 맛있어서 샀어요. 교촌 허니콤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고요. 허니콤보는 떡볶이랑 먹어야 되는데 혈당 때문에 그럴 수 없었습니다. 제가 지금 사월 달에 이걸 편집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삼월 달에 뭐 하면서 지냈는지 어떻게 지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찍어놓은 영상들을 보니 뭐 특별한 것도 없이 평범하게 그냥 지냈던 것 같아요. 밥도 잘 챙겨 먹고 러닝머신도 타고 그렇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.
이 가는 길에 갖다 주고. 세 통인데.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시부모님이랑 일강에 아구찜을 먹으러 갑니다. 아빠 가져다 드리라면서 시어머님이 강정 사주셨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어릴 때는 뭐 마음을 지나가는데. 우리는 신혼인데 이리 한 달씩 떨어지가 노는데 이라 그랬지.
신혼이 아니?
어.
우리 팔 년째인데 팔 년째.
그러지 마, 그래 해라.
한 번씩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애틋해져.
이 순간이 내가 아, 배부르다. 딱 보시도 진짜 행복합니다. 그자 맞지?
뭐라고?
집안에 많이 있고 아픈 사람만 없으면 참 좋은 거다.
행복? 별거 없지.
그래. 근데 많이 먹지 말아야지.
뭐라노?
뭐 별거 없지요.
이게 맞지.
뭐라?
뭐라나 하다가 이제 우리 나중에 의상하는 거 아이가?
타이밍 진짜 딱 맞았다, 뭐라고.
네.
뒤에 오금자 맛있겠노.
조심다. 또 있는 있어.
와, 야식 많이 위험하네.
그래, 야식 먹으면 된다.
짜파게티가 두 개지요. 한 사람이 누구지요?
저지요.
두 시 오십삼 분.
하고 잠도 안 자서 문제도 있다. 자라 빨리.
잠을 잤으면 삼백까지 올랐다 진짜.
샤브샤브를 먹으러 샤브샤브 집에 왔는데 이 닭강정이 진짜 맛집이거든요. 웬만한 닭강정 전문점보다 맛있습니다. 남편이 열심히 죽을 만들었고 저는 한두 숟갈 정도밖에 안 먹었어요. 에스프레소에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먹는데 와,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그릇 더 먹었습니다.
이백 찍겠는데?
집에 와서 러닝머신을 탑니다. 지금 혈당이 백칠십인데 백까지 떨어뜨리려면 얼마나 걸어야 할지 가보자구.
지금 십오 분 탔고요.
다음날 공복에도 사십 분 정도 걸어줬습니다. 남편이랑 한정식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밥을 다 먹으면 마무리로 팥죽도 이렇게 주십니다.
다음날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. 진짜 진짜 힘들었거든 그 다음날. 어, 진짜 힘들었어.
그래, 좀 많이 먹더라.
안녕하세요. 우리 형님들 한번 구경 한 번만 해보세요.
아, 예.
이번 을사년 뱀띠에 우리 형님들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 왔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이거를 얘기를 할까 하다가 지금 얘기를 하는데 유산이 됐거든요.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
그 오만 생각을 해서 저하고 형님은 뭐 뭐라 해야 되지? 이모부가 됐다 해야 되나? 뭐 고모부가 됐다 해야 되나? 우리끼리 말해야 되지. 이사를 가야 되고 뭐 유모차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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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 내리고 이사를 가야 되고.
좀 이상하더라고, 이 마음 자체가 조금 이상하더라. 이게 뭘, 말로 서, 표현이 안 되더라, 이 감정이. 내 눈앞에서 이제 뭐 그런 것도 아닌데도.